안녕하십니까. 편안함나누기 명상센터 원장 이원일입니다. 오늘 인터넷 강좌 수강하시는 분의 질문이 있어서 답변 드리려고 촬영 중입니다. 아이디가 SKRRUS8968님이에요. 질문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인터넷 강좌 수강생입니다. 제가 지금 4일째 중인데 명상할 때 몇 가지 궁금한 게 있어서 글을 올립니다. 세 가지 질문이 있으시네요. 1번. 명상하면서 다리가 저리고 아파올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계속 50분까지 해야 할까요? 너무 아파서 보면 30분, 40분 이렇게 되네요. 명상할 때 처음 하시는 분들은 정말 다리가 많이 아프시죠? 30분에서 50분 정도 명상을 하시면 되는데 이렇게 가부좌를 앉아서 할 때는 다리가 정말 많이 아픕니다. 30분, 40분 정도 하시는 것도 대단히 잘하시는 거네요. 자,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 보면 되겠습니다. 명상을 할 때 가부좌 앉는 자세, 그리고 스승님들이 앉는 자세, 요가의 어떤 그런 삼각형 자세이죠. 그렇게 가부좌를 해서 하는 자세가 왜 그렇게 하는지에 대한 내용을 먼저 아셔야 돼요. 그 자세는 왜 그렇게 하냐면 그렇게 앉아 있을 때, 서 있을 때, 누워 있을 때, 걸어가면서 뭐 이렇게 하는 자세보다 그렇게 앉아 있을 때가 가장 집중이 잘 되고 오랫동안 정지되어 있는 상태로 할 수 있는 자세입니다. 보통 사람들은 누워서 하는 자세가 가장 오랫동안 누워서 정지해서 오랫동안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아요. 누워서 있다 보면 대부분 잠이 들고 가만히 누워있는 자세가 그렇게 편한 자세가 아니에요. 따라서 삼각형 자세, 가부좌하는 자세, 일반 스님들이 참선하는 이런 자세는 가장 정지된 상태로 오랫동안 머물 수 있는 자세라는 걸 먼저 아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자세를 권장합니다. 근데 이 자세를 할 때 보통 사람은 이러한 자세로 가장 오랫동안 앉아 있을 수 없어요. 왜? 습관이 되지 않고 몸이 거기에 익숙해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다면 이렇게 삼각형 자세가 가장 좋은데, 가부좌 자세가 좋은데 그걸 하기 위해서는 무진장한 고통의 시간이 필요해요. 수련의 시간이 필요한 거죠. 저도 한 10년 정도 걸렸어요. 보통 3시간, 3, 4시간 앉아 있을 수 있지만 그렇게 앉아 있으려면 10년, 15년 뭐 이런 정도의 시간이 걸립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할 필요 없어요. 단지 왜 이 자세로 꼭 앉아서 해야 되는가에 대한 내용을 제가 말씀드렸죠? 가장 오래 앉아 있을 수 있는 자세인 거예요. 그럼 왜 오래 앉아 있을 수 있는 자세를 할까요? 그거는 정신의 깊은 상태, 이런 정신의 얕은 상태에서 정신의 깊은 상태로 내려갈 때 그 경계문을 지나기 위해서는 가만히 정지되어 있는 상태가 정신의 경계문을 빨리 뚫고 지나가요. 그렇기 때문에 가만히 있고자 하는 상태를 연습하는 거죠.
다시 정리해드리면 가부좌 자세를 하는 이유는 정지할 수 있는 최장시간을 할 수 있는 자세이기 때문에. 그러나 그러면 최장시간 가부좌를 하는 이유는 뭐예요? 정신의 깊은 상태로 빨리 들어갈 수 있는 경계문을 빨리 지나갈 수 있는 상태가 되기 때문에요. 자, 그렇다면 여기서 우리가 지금 가부좌를 하고 있는데 다리가 많이 아파요. 그럼 다리가 아프면 정신의 고요한 상태를 지나서 경계문을 지나서 깊은 상태로 빨리 지나갈까요? 아니면 경계문을 지나지 못하고 아프기 때문에 빨리빨리 튀어나올까요? 당연히 빨리빨리 튀어나와요. 그러면 가부좌를 한 20분, 30분 하고 있는데 아파요. 아픈 걸 참고 하면은 정신의 고요한 상태를 지나서 깊은 상태로 쑥 들어가는 게 아니라 정신의 고요한 상태에서 아픈 상태가 느껴지기 때문에 다시 튀어나오는 상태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가부좌 하는 상태가 정신의 깊은 상태를 지나서 빨리 들어가려고 하는 건데 정신의 깊은 상태로 지나지 못하고 빨리 튀어나오면 이걸 할 필요 없는 거죠. 이해되십니까? 자, 가부좌 자세를 하는 이유는 그 가부좌 자세로 오랫동안 앉아 있을 수, 정지해 있을 수 있으니까, 동작을. 그럼 오랫동안 정지해 있는 이유는 뭐냐면 정신의 깊은 상태로 빨리 들어갈 수 있으니까. 그런데 초보자들은 오랫동안 앉아 있는 게 불편하기 때문에, 고통스럽기 때문에 정신의 깊은 상태로 빨리 들어가지 못해요. 더 정신의 깊은 상태가 들어가는 걸 더 혼란스럽게 빨리빨리 튀어나오게 돼 있어요. 그러면 그걸 할 필요 없는 거죠. 이해되셨나요? 따라서 30분, 40분 정도 할 때 어느 정도 괜찮았다. 그리고 30분, 40분 하고 나서 너무 고통스러워서 정신의 깊은 상태로 들어갈 여유가 없다라고 하면 다리를 풀으셔야 돼요. 다리를 풀고 다시 다리가 안 아파진 상태로 정상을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가부좌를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자세에 꼭 매어서 50분, 자세에 매어서 꼭 할 필요 없고 시간에 꼭 매어서 하실 필요 없어요. 중요한 거는 그 자세를 통해서 몸을 정지시키는 상태를 얻고 몸을 정지시키는 상태를 통해서 정신의 깊은 상태로 빨리 들어가게끔 하는 게 목적이에요. 근데 아프기 때문에 이 목적을 자꾸 상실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거를 오래 버티고 하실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요게 1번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명상하면서 호흡만 또렷이 보이다가 호흡조차 보이지 않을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 얘기예요. 이거 배터리가 다 돼서 다시 또 올려드리겠습니다.